안녕하세요. 가수 장고입니다. 예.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장우의 딸 트로트 신동 방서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뭐 다 알고 계시니까 야, 깊이 얘기는 안 하고, 어, 이 홍보관에 어떻게 오게 됐죠?
네, 다현이 언니가 불러줘서 오게 됐습니다.
어, 다현이 언니가 불렀, 원래 라이브 온 게 아닌가요?
어, 라이벌 관계는 아니고요.
네.
그냥 친한 언니 동생 사이입니다.
아, 그런 친한 언니 동생? 아, 그렇군요. 그 다현이 언니의 그 노래를 들을 때, 어, 어떤 느낌이 있었어요?
네. 어, 언니가 너무 잘 부른다는 생각이 들고 점점 예뻐지는 것 같아서 기분 좋아요.
아, 예뻐지고 잘 부르고, 어, 그런 여러 가지 면에, 예, 그 언니의 모습이 아주 <laughs> 와닿는 얘기를 또 하네요.
네.
예, 그렇답니다. 어, 그 개인적으로 지금 어떤 계획을 갖고 있죠?
어, 더 열심히 노력해서 많은 분들의 마음속에 남아있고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여러분, 어, 많은 기대와 성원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되십니까?
아, 저는 그 정읍의 딸 방서희 양 아빠예요.
네.
우선은 오늘 뜻깊은 자리 우리 다현이 개관식 있다고 해가지고, 예, 홍보관, 홍보관 개관식 있다고 해가지고 우리 서희하고 축하차 이렇게 왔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축하해주고 또 서희도 또 같이 응원 받아서 너무 기쁘고 행복하고 우리 다현이, 서희, 음, 앞으로 무궁한 발전, 음, 훌륭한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격려와 응원 많이 바라겠습니다.
네. 네. 어, 홍보관, 홍보관, 예, 개관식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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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렇군요.
예,
근데 서희하고 다현이하고 라이벌 관계라고 저 시청자 여러분 자꾸 얘기를 하는데 둘이는 어떤 사이인가요?
예, 예, 예. 아, 서희하고 다현이는 그 보이스트롯 할 때 삼 라운드에서 일 대일 데스매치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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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렇죠.
예, 예.
예, 여러분 다 알고 계신 얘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다현이하고 우리 서희하고 라이벌로 이렇게 인식하는데 둘이는 전화번호도 교환하고 또 가끔 통화도 하고 카톡도 보내고.
예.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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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잘, 사이좋게 잘 지내나요?
예, 그럼요. 예, 예.
어, <laughs> 그렇군요.
항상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고 라이벌 관계는 아니고 둘 다 정말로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앞으로 오십 년 같이 함께 갈 정말 귀한 친구니까 같이 다 같이 이뻐해 주시고 우리 서희가 조금은 부족하지만 또 열심히 노력해서 다현 언니 응원하면서 하-, 같이 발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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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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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저기, 어, 다현이 언니한테 한, 한 얘기 해주고 싶은 얘기? 언니 하면서.
언니, 어, 내가 앞으로 언니 많이 응원할 테니까 같이 가자, 언니.
어, 그래요? 자, 우리 모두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조영구입니다. 김다현 아버지 김봉곤 훈장의 저 친구입니다. 아, 친구로서 제일 부러울 때가 바로 이 다현 양을 이렇게 훌륭하게 잘 키워냈다는 거. 친구지만 존경하는 그런 친구인데, 다현 양을 보면서 아, 앞으로 우리 가요계에 이런 훌륭한 sta가 탄생했기 때문에 대한민국 트로트는 더 발전할 것이고, 또 트로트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이 홍보관에 오셔서 어, 꿈을 가진 분들에게 또 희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김다현 홍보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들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너무 좋아요. 김다현 홍보관 최고!
아, 여기 전시관에 오니까 예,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그 중에 한 분 모셔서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 저는 우리 서울에서 우리 김다현 홍보관이 개관됐다길래 부랴부랴 아침부터 내려왔습니다.
네. 네. 네네. 와, 그래요?
김다현 우리 양이 그동안 나이도 어리지만 많은 시련을 겪어내면서 많은 노력과 자기 노력도 많이 있었고 그 많은 시련을 극복하면서 오늘 이제 와서 미스터 트롯 B라는 등극을 하면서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한테 자신감과 용기, 또 여러 가지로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어려운 시기에 좀 빠져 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죠. 음, 그렇군요. 예, 예. 네. 아, 예.
이런 분들에서 희망과 꿈을 좀 줄 수 있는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 이 전시관에 와가지고 많은 걸 느끼셨네요.
예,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도 동감하시라 믿습니다. 하면 된다. 포기하지 말아라. 극복! 네, 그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네요.